자녀가 이제 출산해갖고 이제 한 돌도 안 된 영살이기 때문에 DB손해보험의 이 구성을 이길 상대가 전체 보험사에 다 없습니다. DB손해보험이 유일해. 상해보험에서 진짜 최고로 여러분들 좋은 회사가 어딜까요? 일단 자, 보험의 꽃, 손해사정사들이 강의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, 후유장해입니다. 후유장해. 후유장해만 들어가는데 보험료가 여러분 몇천 원밖에 안 해요. 자, 상해 수술비는 당연히 체증형이기 때문에 사백만 원이에요. 상해 종수술비도 여러분 당연히 오 종 기준 이천만 원이에요. 자, 오 대 골절에는 여러분 흉추, 요추, 대퇴골, 머리 들어가니까 중요한데 이백만 원. 이게 보험료 얼마냐? 이십 세니까 만 원입니다. 만 원. 디비입니다. 디비. 디비가 디비디비디, 디비디비디, 디비디비디 이거 진짜 여러분 좋아요. 이거 상해만 요거 만 원이고 후유장해 들어가면 이만 원이고 후유장해 가격이 있으니까. 자, 요게 여자로 들어가면은 만 원 초반대 나오고요. 남자로 들어가면은 요거 다 해서 이만 원 나오는데 이 담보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상해 수술비 여러분 얼마나 비싼데요. 자, 요거 디비디비디비면 디비디비디. 자, 디비디비디 여러분 일단 너무너무 좋아요. 자, DB손해보험을 이제 자녀가 출생신고 했는데 한 이유가 뭘까요? 십 초 드리겠습니다. DB손해보험에다가 회사가 삼성도 있고 많은데 영세한테 여러분 간병인을 DB손해보험으로 한 이유가 뭘까요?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, 이것 때문에. 자, 여기 보면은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도 두 배. 그러면 여러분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도 여기 보시면 이거 십사만 원이에요. 자, 간병인도 두 배. 그러면 이거 삼십만 원이에요. 간병인도 요양병원 여기 들어가면 두 배. 그러면 십만 원이에요. 자녀가 이제 출산해갖고 이제 한 돌도 안 된 영살이기 때문에 DB손해보험의 이 구성을 이길 상대가 전체 보험사에 다 없습니다. DB손해보험이 유일해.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태아보험을 가입한 다음에 아이가 출생을 하면은 태아보험을 여러분들 리모델링을 하나요, 안 하나요? 대체적으로 리모델링을 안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아이가 태어났어요. 그러면 무조건 리모델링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간병인이나 뭐 넣을 수 있는 건 많아. 수술비나 아니면 후유장애나 요건 여러분들이 뭐 설계를 하셔갖고 무조건 한 삼만 원 정도는 리모델링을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. 계속 보험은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거니까 보장자산을 만들어놔. 이걸 가지고 뭐 보험을 평생 백 세까지 끝내라 이 말은 아니고 요거를 지금 준비를 해주시면은 앞으로 십 년 후, 이십 년 후 또 보험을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보장 자산을 만들어 나가시기 때문에 굉장히 말씀 좀 드렸던 거고요. 자, 이렇게 쭉 내려보면 지금 체증되는 어떤 담보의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. 넘어갈게요. 경과별 환급률, 지금 보장이 이제 체증이 되다 보니까 이제 환급률이 타사보다 그렇게 조금 높진 않지만 저는 이 체증된 보장을 간호간병 십사만 원, 간병인 천사백삼십만 원 요거를 그냥 쭉 가져가길 저는 추천드립니다. DB손해보험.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 보실 때 영 살이 위험할 것 같아요. 아우, 되게 위험해. 열 살이 위험할 것 같아요. 자, 보험은 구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통 연령에 따라 이제 보험료가 당연히 나이가 많으면 비싸지지 해가지고 뭐 오십 세, 육십 세, 또 팔십 세, 구십 세 그러면 이제 보통 나이가 많으면은 위험률이 올라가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꼭 그런 게 아니에요. 무슨 얘기냐면은 특약에 따라 나이가 많으면 보험료가 비싸지는 게 있고 특약에 따라 나이가 올라가더라도 위험, 보험료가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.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영 세일 때 위험률이 낮은 게 있고, 그런데 보통 우리가 출산 전에는 위험률을 예측 못하니까 보통 태아보험은 풀로 넣는 거고, 아기가 이제 웬만큼 이제 태어나서 한 돌 두 돌 되면은 완전 건강해. 그러니까 실비도 보험료가 반값으로 떨어지고 반의 반값으로 떨어지고 진짜 여러분 한 삼천 원, 사천 원까지 떨어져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후유장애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된다? 비싸진다. 그리고 이런 후유장애 같은 경우에는 연계가 생긴다. 한도는 작아진다. 그러니까 이런 것은 진짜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, 그래야 보험료 좀 저렴하니까. 자, 간병인은 보험료가 떨어져요. 태아 때가 훨씬 비싸요. 자, 보시면은 간병인만 요렇게 딱 준비를 해주면 여러분 보험료가 확실히 조금은 더 저렴해요. 자, 보험료는 좀 비슷해. 이, 이, 이게 좀 오르고 이게 좀 오른 거니까 뭐 비슷하거나. 자, 환급률 보시면 이렇게 좀 나옵니다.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여아 볼게요. 삼만 천 원. db손해보험을 가입한 이유는 체증형 때문이에요. 간호간병 십사만 원, 간병인 첫날부터 삼십만 원, 요양병원 십만 원 이렇게 해서 체증형 간병인이랑 체증형 간호간병을 넣어주기 위해서 db손해보험을 준비를 했고, 이길 만한 상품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생명보험은 가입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. 생명보험은 십오 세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상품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아기들 이제 뭐 저학년이거나 영유아를 두고 계신 집에서는 db손해보험으로 준비를 해주시면은 뭐 거의 무리 없이 간병인 보험이나 뭐 체증형 간호간병 준비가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지금 오늘은 원래 연령별로 삼성화재, 케이비손해보험, db손해보험, 현대해상 다 뽑았어요. 영 세, 십 세, 십오 세, 이십 세 다 뽑았거든요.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db손해보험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차피 보여줘봤자 보장 자체가 게임이 안 돼요. 자, 영 세, 열 살 뭐 이렇게 db손해보험에 간병인이 간호간병까지 체증형이 있기 때문에 좋다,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.